주신 시민과 유가족분들이 함께 어, 저 메시지, 추모 메시지를 낭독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 추모 메시지는 이태원역 일 번 출구 앞 기억과 안전의 길에 시민들이 포스트잇으로 남겨준 메시지 중 일부를 저희가 발췌해서 어, 만든 내용입니다. 생존자분이 다시 현장을 찾아주셔서 남겨주신 메시지도 있고요. 혹은 어, 떠났던, 세상을 떠난 희생자들의 유가족이나 친구들, 혹은 그들의 이름을 알지 못하지만 이곳에 찾아와준 시민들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어, 저 그 앞쪽에 지금, 어, 저희가 인쇄해둔 추모 메시지가 있는데요. 함께 낭독해 주실 분들은 그 메시지, 어, 챙겨 가주시길 바라고, 어, 저부터 시작해서 어, 네, 에이포 반장 정도씩 함께 낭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저 다음으로 읽어주실 분들은, 어, 이쪽으로 한, 한 분, 두 분 정도씩 줄을 서주시면 계속해서 제가 다음 사람이 이어서 낭독할 수 있도록, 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사 추모문화제 발없는 말 추모 메시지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고 현장 피해자이자 생존자입니다. 구조 후 정신을 차려보니 정신없이 심폐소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빨리 정신을 차렸더라면 한 분이라도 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과 속상함이 큽니다. 제 앞에서 살려달라고 절규하던 분의 얼굴이 기억납니다. 구조될 때는 숨이 멎은 상태였습니다. 저도 당시 죽은 것처럼 여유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힘이 조금 더 셌다면 들어 올려서라도 살릴 수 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죄송합니다. 부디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메시지입니다. 나도 그날 이곳에 있었어. 두세 시간 남짓한 차이로 나는 살아남았어. 단순한 우연으로 너희들을 핑계삼아 내가 삶에서 도망치려 하나 싶은 생각도 들었어. 내가 너무 비겁하고 후진 것 같아서 너희들을 마주하기도 참 미안해. 그래도, 그래도 그냥 꼭 와봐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왔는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무 말도 그 어떤 말도 건넬 자격이 없는 것 같아서 나는 그냥 눈에 담고 갈게. 너희들을 우리가 감히 교훈 삼아야 할까? 나는 그냥 너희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날 기절했었던 사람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가장 활발했던 이태원 모습이 가족들, 친구들과 즐기던 이곳에서 정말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당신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직도 믿기지 않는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미안하고 하늘에서 편하게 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것들, 미루어 놓았던 것들 얼마나 많았을까요? 저 역시 그날만큼은 놀고 싶어 이 거리로 왔었을 뿐인데 운이 좋아 살아있는 것이 참으로 부럽습니다. 참 그곳에서는 좋은 것만 먹고 느끼며 편안하시기를. 그때 도와드리지 못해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그때 상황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 이렇게 소리라도 드리러 왔어요. 곧 때때로 되리라 이렇게라도 드시라고 가지고 왔어요. 부디 그곳에서 고통과 아픔 없이 편안하시길. 그날 겁에 질려 싸늘하게 식어가는 당신의 몸을 태우지 못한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후회입니다. 정말 미안해요. 부디 모두 그곳에서 행복하세요.
이태원 참사 때 현장에 있던 사람으로서 그때는 그렇게 대형 사고가 난 줄 모르고 압구정 가서 놀았는데 지금은 그게 뭔가 죄책감이 듭니다. 그 시간에 희생자들은 생사를 달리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다는 게 안 믿기고 너무 마음이 안 좋아요. 하고 싶은 거 많은 꽃다운 나이, 내 또래들이 그렇게 고통스럽게 먼저 갔다는 게 그때 얼마나 아팠을지 가늠조차 안 돼서 슬프고 황망합니다. 오늘 이곳에 다시 오니 삼 번 출구 앞 횡단보도에 쓰러져 씨피알 받고 있던 여자분이 너무 생각나고 눈앞에 아른거려요. 어떻게 되셨을까? 금요일에는 마냥 즐거웠던 기억, 토요일에는 아비규환 현장이 생생한데 오늘 이곳의 공기는 또 다르네요. 유가족들의 슬픔과 비통한 감정이 고스란히 느껴지고 그들이 얼마나 아팠을지 참혹한 현장이 다시 느껴져요. 앞으로 인생 무궁무진한데 먼저 간 친구들아, 내가 그대들 몫까지 열심히 살게. 더 이상 아프지 말고 평온하길. 구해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지레 겁먹고 도망가서 죄송해요. 좀 더 용기를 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부디 편히 쉬시기를 바라요.
다니고 있는 이귀열이라고 합니다. 여기 추모하러 왔다가 용기 내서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고인이 된 당신들과 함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집에서 들뜬 마음으로 머리를 하고 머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 다시 하느라고 친구와 시간을 미뤘고 친구가 차가 막힌다기에 카페에 들렸고 해밀턴 뒷골목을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앞을 거의 다다랐을 때 소방관 분들과 경찰관 분들이 인파 사이를 빠르게 지나쳐 가더군요. 하필 할로윈이었습니다. 저는 그분들조차 코스프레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내 앞에서 당신들이 그런 참변을 당했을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끼어 제 휴대폰과 소지품이 떨어졌고 골목, 골목을 벗어나려는 참에 휴대폰이 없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다시 그 자리로 갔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을 누일 곳은 차디찬 길거리 바닥이었습니다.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경찰관 분들은 목이 터져라 인파를 뒤로 밀어냈지만 입구마다 몰려드는 그 많은 사람들을 통제하기란 정말 어려워 보였습니다. 서 있는 제 발끝에 사람을 눕혔고 현실이 아닐 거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눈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찬바닥에 누워 심폐소생술을 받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현실성이 없어 반쯤 정신이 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전 계속해서 그 시간 그 공간으로 갑니다. 그때 내가 뭔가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미는 사람들을 못하게 했더라면 당신들이 그렇게 되지 않았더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저 즐거운 날이었어야만 했습니다. 앞으로 살 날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비극을 겪어야만 했는지 정말 미안합니다. 정말 너무 미안합니다. 그런데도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가슴이 아픕니다. 미안합니다. 꼭 좋은 곳으로 가시고 편히 쉬십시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태원역 일 번 출구 앞 기억과 안전의 길에 어, 시민과 생존자분들 그리고 유가족들이 남겨준 추모 메시지 함께 낭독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생존자 메시지 낭독을 함께 했고요. 어, 다음부터 추모 메시지 낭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생자를 부른 다양한 이름들은 저희가 마리라는 가명을 통해서 표현했고요. 어, 낭독 함께하고 싶으신 시민분께서는 오른쪽에서 한 분씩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낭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자주통일, 자주통일을 위해 투쟁하는 한국진보연대 장우식입니다. 일상적인 공간에서조차 안전을 지켜주지 못해 죄송합니다. 그곳에서 편히 쉬어요. 저희는 잊지 않고 바꿔가겠습니다. 세월호 때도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는데 지금 또 안녕하세요. 아이 둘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라서 자식 잃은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라는 거 너무 잘 알아요. 부모님들 마음이 무너질 거라는 거, 자식 먼저 보내고 얼마나 힘들지 가늠이 되지 않지만 같이 울고 같이 슬퍼하는 게 최선이라 미안하고 많이 마음이 아파요. 그곳에서 있게 해줘서, 있게 해서 많이 죄송해요. 푹 쉬어요. 사랑해 얘들아. 언니 오빠들 그리고 친구들아, 편히 쉬길, 편히 쉬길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미안하고 어쩌면 미래에 나와 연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터무니없게 보낸 것에 정말 미안하고 가슴이 막막해. 그리고 마리아, 물론 내 친구는 아니지만 바리가 너 많이 생각해. 수련회 와서도 슬픈데 슬픈 티를 안 내더라고. 그래서 내가 더 속상하더라. 가서 편히 쉬어. 아직도 얼얼하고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이 너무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 없는 일이어서 상상하기도 뭔가를 느끼기도 어려웠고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덤덤하기까지 했어요. 정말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함께하고 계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 서울 동대문구에 사는 시, 시민입니다. 당신들을 조롱하고 탓하고 자극적으로 소비하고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용하는 목소리가 당신들이 있는 곳에는 닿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점점 더 위험하고 혼란스러운 곳이 되어가고 아무래도 지금보다 좋아지기는 어려워 보이지만 그래도 조금만 다시 아기로 이 세상에 돌아오셔서 그날 밤에 느끼셨던 공포와 고통은 다 잊어버렸단 남은 생을 다시 온전하고 걱정 없이 찬찬하게 누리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가실 수가 있는지, 말도 안 되는 일이 자꾸 일어나지만 절대 무뎌지지 않고 정직하게 슬퍼하고 분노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안전한 세상이 되길. 안전이라는 말의 의미가 이렇게 무거운 것인 줄 미처 몰랐어요. 그 무엇을 해도 떠나간 당신은 돌아오지 못하시지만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또 다른 당신들을 돌보고 지키겠습니다. 고통이 없는 곳에서 행복하세요. 어떤 말을 써야 할지, 내가 감히 편지를 적어도 될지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아직 관련 뉴스를 보지 못하고 외면하고 있는 저는 아침 숙취에 깨며 어제 즐거웠던 일들을 떠올리며 키득거리다가 엄마한테 등짝 맞아야 할 너네들의 사고 뉴스에 마음이 아프다는 글귀를 보았고 공허한 마음의 실체를 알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저와 함께 사진 찍고 춤추며 놀았을 수도 있을 그대에게 명복을 빌며 어느 누가 잘못이 있겠거늘 잘잘못 따지지 않고 당신들의 안녕을 빌 뿐입니다. 가까우면서도 먼 그대들과 함께할 날을 기다리며 당신들의 가족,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마리아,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 졸업 축하하고 행복해야 해. 끝내지 못한 졸업작품도 너무 멋졌어. 팔 년 전 세월호에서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법과 행정 미비로 또 수많은 청춘이 희생되었습니다. 인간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려면 나라는 바뀌어야 합니다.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글을 쓰려니 어떻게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무슨 말이 필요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 나도 거닐었던 이태원 길에서 나와 비슷한 너희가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졌단 게 도무지 믿기질 않아. 여기에 있진 않았지만 너무 마음이 아팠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끝도 없이 반복되다가 하염없이 울기도 하고 이제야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게 조금 실감이 되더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뉴스를 보고 도저히 믿기질 않았어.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게. 그렇게 하루 종일 멍하니 있다가 다음날 평소처럼 눈이 떠지고 화창한 날 아무렇지도 않게 출근을 하는데 진짜.
마리아 너무 보고 싶어. 오늘 꼭 내가 준 핫팩 들고 따뜻하게 가. 꼭 가서 아프지 말고 누구보다 행복하게 지내. 매일 생각하면서 널 잊지 않을게. 너 웃는 모습이 너무 그립다. 앞으로 하늘에서 우리 잘 사는 거 지켜봐주고 지켜줘. 마리아 친구여서 행복했어. 나중에 우리 웃으면서 보자. 마리아 잘 가.
아, 저는 어, 세월호 참사 이후 어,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는 성기봉입니다. 세월호 이후 다시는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 것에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즐겁게 보내고 끝냈어야 하는 날이 행정 시스템 때문에 슬픈 날로 기억되게 됐네요. 참사를 사고로 추모하고 제대로 된 진상조사 없이 애도조차 쉽지 않게 만드는 구조를 직시하겠습니다. 부디 그곳에선 평안하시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마리아, 지금껏 내 치, 친구해줘서 고맙고 다음 생에도 내 친구 해줘. 너무 고마웠고 사랑했다. 하늘나라에서는 공부 적당히 하고 편히 쉬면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유가족분들께 안타깝게 희생된 젊은 친구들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어찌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 그저 참담한 심정입니다. 말 한마디 꺼내기 조심스럽지만 날벼락 같은 소식에 애타고 좌절하셨을 유가족분들 심정 생각하면 저 역시 가슴에 통증이 느껴지고 눈물이 맺습니다. 얼마나 애타셨을까요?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실까요? 차마 헤아릴 수 없겠지요. 하루아침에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잃은 슬픔, 가늠할 수 없는 상처와 아픔이겠지요. 그저 죄송합니다.
먼 발치에서라도 유가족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동조하고 같이 울겠습니다. 저희 작은 말이 유가족분께 소소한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참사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마리아, 보고 있니? 나 오늘도 왔다. 앞으로 시간이 흘러도 지금처럼 널 잊지 않을게. 너의 생일 오월 사일, 너의 기일 시월 이십구일. 너무너무 보고 싶어. 무진장 보고 싶어. 사랑해. 마리아, 내가 너무 오랜만에 왔지? 최근에 왔을 때 추모 공간 조성한다고 포스트잇 수거해 갔더라. 매번 올 때마다 너에게 꼭 편지 한 장 쓰고 오면서 또다시 이 골목에 오면 내가 그동안 너에게 쓴 편지 보면서 그때의 감정을 떠올리곤 했었는데 아쉽더라. 슬프기도 하고 너무너무 보고 싶은 내 친구 마리. 이런 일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았다면 너는 지금 뭘 하고 싶었, 싶어 했을까? 뭘 하고 있었을까? 아직도 너한테 넌 그 흔한 천국가라는 말이 안 나와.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 건지 믿기가 싫은 건지. 마리아, 오늘은 십이월 일일이야. 내가 떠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네. 시간은 야속하게만 빠르게 지나가지만 하루도 널 잊은 적이 없어. 이렇게 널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이제는 부디 내가 편안하게 눈을 감았으면 좋겠다. 항상 따뜻하게 추위 조심하고 사랑해.
언니, 나야. 그날 언니랑 만나지 못한 게 너무 후회되고 슬프다. 먼저 가 있어. 내가 가면 언니 제일 먼저 보러 갈게. 정말 많이 사랑하고 그곳에서는 평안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그리고 언니, 평생 언니 기억하고 추억할게. 마리아, 내가 여기 온 게 너무 미안해. 여기서 놀고 있는 내 자신이 미안해. 꿈에 나와줘서 고마워. 일부러 꿈에 나 아무렇지도 않게 나와준 거지. 마리아, 너무 보고 싶고 아직도 안 믿기고 항상 평생 기억하고 매년 찾아갈게. 널 항상 잊지 않는다는 걸 잊지 마. 너무너무 보고 싶어. 나 어제 합동 분향소도 가고 너 장례식도 다녀왔어. 돌아가셨다는 표현도 이상하고 고인이라는 말도 이상하고 너한테 절하는 것도 이상해. 이태원역에서 너한테 술이랑 꽃도 주고 절하려는데 진짜 마지막이라고 인정하는 것 같아서 뒷걸음치게 되더라. 혼자 남겨놔서 미안해. 같이 못 있어줘서 정말 미안해. 사랑하고 정말 보고 싶다. 아직 실감이 안 나.
늦게 와서 미안해. 보고 싶어. 편히 쉬어. 사랑하는 우리 마리아, 이모가 우리 마리의 흔적을 찾다가 우리 마리가 음력 생일에 우리 곁을 떠났다는 것을 알았어. 마리아 미안해. 마리아 생일 축하해. 이모는 옛날 사람이라 음력 생일을 챙기는구나. 마리아 아주 많이 사랑해. 막내 이모가. 너를 떠나보내고 월요일에 학교에 갔을 때 너 이름이 불렸는데 너가 없어, 엎어서 빈자, 없어서 빈자리가 굉장히 컸었어. 작년부터 우리 매일 함께 울고 웃고 같이 공부하고 밥 먹고 지냈었던 추억들이 계속 떠올라서 내 마음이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워. 너 분명 내가 서울 산다고 할 때 부럽다고 난 언제쯤 서울 가보냐 했잖아. 저번 주 금요일 점심시간에 우리 수업 늦게 끝나서 너가 먹고 싶다 했던 떡볶이 못 먹어서 나한테 투덜대고 월요일에는 같이 먹자고 약속해놓고 왜 떠났어. 떡볶이가 먹고 싶어 했던 너의 모습이 자꾸 내 머-, 머릿속에 맴돌아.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다니 참 마음이 쓰리다. 너가 원하던 떡볶이를 가져왔으니 맛있게 먹고 거기서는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너가 이루지 못한 꿈 꼭 이루길 바랄게. 떡볶이 다 먹으면 내 꿈에 와서 맛있게 잘 먹었다고 인사 꼭 해줘야 돼. 나는 이모까지 공부 열심히 해서 꿈을 이뤄볼게. 다음 생에 태어나서 이런 불행 없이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길 바랄게. 우리 나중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만나자. 진짜 너무 정말 보고 싶어. 춥지 않게 편히 쉬어. 사랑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영정들 사이에서 일 주년, 일 주기를 그가 너무 가고 싶었던 곳에서 맞이하고 싶다고 라다크로 떠난 이의 메시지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함께 읽어드리려 합니다. 다만 이름을 불릴 수 없는 지인이기에 이도 그를 다른 별칭을 써서 불렀는데요. 그 별칭 그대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나, 오랜만이다. 나는 곧 출국이야. 우리 함께 가자고 한 라다크에서 우리 만나자. 요즘 언니 생각이 참 많이 나. 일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빠르다. 내 삶 속에 언니가 없는 게 이렇게 큰 구멍이자 빈틈일지는 몰랐어. 정말 보고 싶고 그립다. 유리가.